갑자기 과학이 왜 나와? 보스전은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못하겠어. PVP 베타라 하자. 현재 1등이 141. 오, 낫네. 나 이길 수 있겠다. 금방 따라잡는다. 아, 따라잡는 건 무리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엄청 많이 올라가서. 왜 다른 애 금방 따라잡았죠, 아까? 다른 애가 나를 따라잡은 게 아니고 내가 다른 애를 따라잡은 거다. <laughs> 포탈 나이스. 오케이. 바로다가 꽃이 구이 되기 전에 피해주고요. 포탈 타고 벽 붙고 레이저 피하고 벌꿀 조심하고. 아, 벌꿀이래. 벌 조심하고. 아, 꿀벌이구나. 벌꿀이 아니고. 5대 현재 3등 동메달이야 현재. 오케이. 꿀벌 조심하고. 오케이. 가마솥인가? 어쨌든 고기 굽는 가스레인지인가 조심하고. 오케이. 폭탄이 있는가? 어쨌든 바구니 타주고. 아직도 3등. 오케이. 레이저 맞아주고. 오케이. 뭐야, 카메라를 누가 400m에서 떨어뜨려. 아, 진짜 경찰 아저씨가 잡아가야겠다. 카메라가 떨어지네. 도북소리 너무 좋고. 오케이. 꿀벌 조심하고 레이저 조심하고. 이때 딱 가서 벽 붙고. 에라이! 어떤 사람 500m까지 갔네. 아, 저거 어떻게 따라잡냐? 뭐야, 나 왜 동메달, 응? 나 왜 빛이 나고 있지? 아, 원래 빛이 나는 거구나. 이 사람 꽤 잘한다. 아, 잘하는 건 아니고 자리 위치 선정이 좋은 거구나. 근데 잘하는 건 맞긴 하네. 갑자기 추격전이 시작됐다. 오케이, 구이 되기 전에 피해주고. 사이로 들어가주고 바로 넘어주고. 사이로 들어가주고 바로 넘어주고. 포탈 타고 줄 넘어주고 사이로 들어가고. 오케이, 초스피드로 벽 타주고 포탈 타고. 오, 구이도주! 구이도주가 아니고 구이되기 전에 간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구이도주가 돼버렸네? 다시 해보자. 어떤 사람이 600m까지 올라갔어? 어떻게 따라잡아 이거. 아, 내가 뭔지도 모르겠어. 좀 나와줄래? 그래, 내가 빨리 먼저 갈게.
대포 타주고. 오케이, 다시 대포 타주고. 오케이, 겁나 멀리 났다. 일직선으로 갔죠. 파이어. 파이어. 레이저 소리 진짜 경쾌하다. 사랑의 레이저. 포탈 타주고. 오케이, 따라잡았다. 내가 이 정도로 속도가 빠르다니까? 내가 신중하지는 못해도 속도는 빠른 것 같아. 아니, 벌써 따라잡았네. 너 언제 따라잡았대? <gasps> 800m까지 올라갔어, 어떤 사람. 아이! 오케이, 다시 다른 곳 들어가자. 아, 여기 너무, 응? 뭐야? 어, 그래. 여기 너무 이상해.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갔어. 아니, 여기 900m 너무한 거 아니냐? 오케이, 여기도 별로야. 여기 좋다, 여기 좋다. 1등이 200m면은 여기 좋아. 아, 겨우 찾았네, 진짜. 야, 겨우 찾았는데. 오케이, 아직 시간은 많아. 한번 더 해보자. 오케이, 일직선. 거의 일직선. 오케이, 레이 넘어주고. 오, 그렇지. 내가 바로 따라잡는다니까. 너 일로 와. 따라잡아줄게. 따라잡는 걸 넘었을 때 너 넘어줄게. 내가 초월해줄게. 그렇지. 꿀벌 고양이. 골로 가버리죠? 파이어. 오! 뒤에 배경 강 너무 이쁜데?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이쁜데, 이거? 오야, 나 동메달이네. 어느새 3등 됐대. 거봐, 내가 잘한다니깐. 코인 5개 줘서 뭐 할 건데.
응, 꿀벌. 꿀벌이래. 벌꿀이구나. 아, 왜 나 자꾸 꿀벌을 벌꿀이라고 하고 벌꿀을 꿀벌이라고 하지? 그래, 벌꿀. 우와. 위험했다. 이때. 아, 뭐야. 나 2등이야? 역시 나 너무 잘해. 벌꿀. 레이저 조심. 꿀벌 조심. 바퀴 톱니 조심. 레이저 조심, 꿀벌 조심, 레이저 조심, 톱니 조심, 포탈 조심, 통구이 조심. 어, 나 1등이야? 와, 이씨, 1등이네. 엘리베이터 타자. 200m 엘리베이터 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곧 있으면 1등을 향해서 갑니다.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2등이 될 겁니다. 제가 바로 따라잡아 줄게요, 아줌마들. 와우. 2분 남아서 빨리 가야 돼, 빨리. 뭐야, 저 사람 내 최고로 깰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최대한 스피드 냈어, 최대한, 최대한. 아, 그래. 1등을 했으니까 됐지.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 빠이.